안녕하세요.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아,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안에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밖에 문만 딱 열면 숨이 콱 막히는 것 같아서 아, 이 여름을 또 어떻게 보내야 할지. 아, 근데 왜 제가 오늘은 이렇게 긴팔을 입고 나왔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긴팔은 긴팔인데 아주 얇은 소재의 긴팔이에요. 어, 요즘은 밖에는 더운데 안에 가면 전부 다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긴팔 얇은 소재로 된 긴팔 하나 걸치시면 어, 햇빛에 노출이 돼도 선크림을 안 발라도 어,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붙는 옷이 아니라 이렇게 루즈 핏으로 나온 옷이라 살에 이 닿는 느낌도 그렇게 막 덥거나 땀에 막 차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자외선 차단제 바르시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긴팔 좀 루즈한 걸로 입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아이템은 여름인데 또 너무 신경 써서 막 차려입고 나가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그냥 가볍게 친구들하고 점심 먹을 때나 아니면 아이들하고 뭐 간단하게 어디 쇼핑을 간다거나 할 때 그냥 가벼운 차림으로 좀 캐주얼 복장으로 어, 입으시기 편한 그런 옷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본 아이템 반팔 티는 다들 하나씩 갖고 계시잖아요. 근데 남들보다 조금 고급지게 그리고 남들 이렇게 흔하지 않게 제가 입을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오늘 또 가지고 나왔으니까 그렇게 한번 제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해보시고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또 바지 같은 경우도 제가 늘 즐겨 입는 화이트 바지인데요. 화이트 바지도 어, 하체 살이 좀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또 아니면 너무 밋밋해서 심심해 보이는 그런 옷들은 제가 레터링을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나만이 소장할 수 있는 그런 소장품을 한 번씩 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한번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잘 지켜봐 주세요. 자, 흰 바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입으시고 어, 이 기장이 너무 길면 너무 덥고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숭아뼈 그 선까지 제가 앞뒤를 언밸런스로 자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 뒷기장을 어, 복숭아뼈 있는 데까지 맞춰서 그렇게 한번 잘라주세요.
가위는 어, 요즘에 그냥 인터넷에서 재단 가위 구입하시면 한 만 얼마면 사시니까 이렇게 하나 잘라서, 아, 그리고 이 핑, 이거는 핑킹 가위거든요. 핑킹 가위로 이렇게 앞뒤 언밸런스로 모양을 내서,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그냥 일자로 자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좀 모양을 내셔서 이렇게 잘라도 이뻐요. 이렇게 핑킹 가위로 자르면 또 좋은 점이 잘 안 풀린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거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냥 하시는데, 그냥 너무 또 이렇게 똑같지 않아도 그것도 또 멋이니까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런 물결 모양이 싫으시면 그냥 일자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여기도 핑킹 가위, 꼭 핑킹 가위 없으시면 그냥 가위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르면 나만의 소장품이 된답니다. 재밌을 것 같지 않으세요? 이거 집에서 안 입는 바지로 꼭 연습해 보시고 하시면 입으신 옷들은 실패 안 하실 거니까 연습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레터링을 할 건데요. 자, 그러면 저는 제가 쓰고 싶은 단어를 한번 써볼게요. 꼭 글씨를 안 쓰셔도 돼요. 글씨에 자신 없는 분들은 그냥 스테치 모양으로 쓰셔도 되고요. 양쪽이 조금씩 틀려도 그것도 멋이니까 그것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직 나만을 위한 단 하나의 바지, 특별한 바지 디자인이란 뜻으로 제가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한번 스테치를, 이렇게 스테치를 하면 다리에 살이 좀 많으신 분들 왜 흰 바지 뚝 다리 두꺼워 보일까봐 뚱뚱할까봐 잘 입기 꺼려 하시는데, 이렇게 해서 스테치 조금 한 줄이라도 넣으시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꼭 저랑 똑같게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하시고 싶은 모양대로 하시면, 이거는 세탁해도 살짝은 옅어지는데 이거 완전히 글씨가 지워지지는 않아요. 이거는, 어, 원단에다가 쓰는 패브릭 마카라고 해서 이거는 이 원단 전용이기 때문에 그 일반 사인펜 같은 거랑은 좀 틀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앞에는 끝이 났답니다. 그러면 이제는 뒤에 주머니, 이 주머니에다가는 너무 이렇게 하, 하얗잖아요, 지금 전부. 그러면 힙도 잘못하면 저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힙 많이 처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어, 글쎄 어떻게 해볼까? 이거는 음, 짠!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입으면 힙도 업돼 보이고 그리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느낌. 또 이렇게 언밸런스한 디자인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바지 양쪽을 접어주셔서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해도 밑단이 되게 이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자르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핑킹 가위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살짝살짝 풀어주시고, 아니면 세탁기 한번 돌리면 이게 이쁘게 풀어지니까 처음에는 빠시기 전에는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짠! 제가, 어, 바지를 자르고 또 레터링 글씨를 쓰고 그래서 이렇게 갈아입고 왔습니다. 어, 아까 보여드린 건데 하나는 언밸런스로 잘랐잖아요. 제가 입은 거는 그냥 이렇게 물결 무늬로 그냥 자른 거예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 뒤에 힙 부분도 주머니에 이렇게 뭔가 포인트가 있으니까 힙도 up돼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또 주머니에 뭔가가 이렇게 자수가 그려져 있고 그런 거를 일부러 사시려고 하면 그것도 아마 가격을 꽤 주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저거 펜이 하나에 이천오백 원 그 정도뿐이 안 하니까 하나 정도 구입하셔서 한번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니까 제가 하체 살이 되게 많아요. 근데 옆선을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또 시선이 분산이 돼서 이것도 좀 날씬해 보이고, 또 바지 기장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복숭아뼈 위로 오게. 그러면 다른 분들은 뭐 모르시는 분들은 키가 작으신 분들이 어 이거 바지 기장 짧으면 키 더 작아 보이지 않아요? 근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오히려 더 경쾌해 보이고 음, 키도 또 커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요즘에는 여자도 그렇고 남자 아이들도 요즘에는 양복 같은 경우도 바지 기장이 그렇게 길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는 이렇게 입으시고, 그다음에 흰 바지 있으시면, 아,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일 대일 코칭을 받으러 오시는데 혹시 오시기 전에, 어, 하얀 바지가 있으시면 오시기 전에 저한테 갖고 오시면 제가 그냥 해드릴 테니까, 어, 오실 분들은 집에서 오시기 전에 꼭 챙겨 갖고 오시고요. 그리고 제가 흰 바지를 입어서 이렇게 검정 칼라로 했는데 이렇게 연한 베이지에는 이렇게 밤색 칼라로 이렇게 레터링을 그려주시거나 스테치를 해주시면 이것도 또 이렇게 이뻐요. 음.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자른 거, 요거는 이렇게 앞뒤가 언밸런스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언밸런스. 그리고 뒤에는, 어, 이렇게 모양을 넣었어요. 요것도, 어, 이런 바지는 뭐 골프장에 입고 자, 나가도, 어, 너무 편하다고 하시니까, 어, 요렇게 해서 한번 입고 나가시길 추천드리고요. 요 정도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구멍 난 게 싫으시면 또 저 영상에 보면 이 구멍 막는 그런 꿀팁 나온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또 이런 티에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스트라이프를 입었잖아요. 이런 스트라이프가 이거를 내리면, 음, 이렇게 그냥 박시한 거예요. 소매도 그렇고, 소매는 제가 어쩔 수 없이 햇빛 가리려고 이렇게 입은 거니까 그런데, 이게 기실 것 같으면 키 작으신 분들이라 그러면 뱃살 커버하는 데는 이렇게 가운데 살짝만 넣으셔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음, 원단이 얇으니까 너무 길게 요즘에는 안 입거든요. 그리고 배기 바지에는 위에 기장이 조금 짧은 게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렇게 내놓으면 뱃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 하나는 청바지에, 어, 제가 쭈구리 잡은 티를, 어, 한번 어떻게 하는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짠! 갈아입고 왔습니다. 아, 이 티가, 어, 이 티예요. 지금은 이거 쭈구리 잡기 전이고 목선도 파기 전이거든요. 이 티를 제가 이렇게 아까 이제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쁘죠? 이 기본 라운드 반팔 티예요. 다들 한두 장씩은 갖고 계실 텐데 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갱년기가 오고서부터 이 더워가지고 <laughs> 답답한 건 못 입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요번에는, 어, 시중에서 근데 브이넥이 그렇게 많질 않아요. 이런 티들이 거의 다 라운드로 나와서 이거를 집에서 그냥 내 옷이니까 그냥, 어, 이렇게 시원하게 파서 입을 수 있는 이거는 꿀팁이랍니다. 그냥 이거는 이렇게 목선을 이렇게 그냥 얇게 자르시기만 하면 돼요. 요만큼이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아도 이것도 입으면 그래도 시원해요. 이렇게 해서. 이거 자르면 안 풀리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잘라서 돌돌돌돌 말리게끔 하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시보리 된다고 하는데 요 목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잘라서 제가 이쁘게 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짠, 다 잘랐어요. 이렇게 잘랐죠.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한 번씩만 당겨주세요. 그러면 당겨도 목이 안 늘어나는 게 여기 박음선이 있어서 목은 늘어나지 않고 요 원단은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름에 답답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입으면 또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거 갖고도 좀 더 답답하다 그러면 이거를 브이넥으로 한번 잘라볼게요. 일단 여기 어깨선, 목선 끝하고 여기 암홀 부분하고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또 궁금하시다 그래서 한번 더 알려드리는 건데, 이렇게 해서 반 딱 접었죠? 그 앞에만 팔 거니까 이렇게 딱 잡으셔서 요 뒤에 거는 뒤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게 움직일까봐 좀 걱정되시는 분들은 바늘이나 아니면 하루핀 같은 걸로 여기에 고정시켜 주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저는 뭐 워낙에 잘 잘, 자주 자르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짜잔, 이렇게 브이넥이 됐습니다. 이렇게 밋밋하게 입는 것보다 밋밋하게 입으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나오는 옷들이 어, 상당히 고가 제품으로 지금 백화점에서도 아마 팔고 있을 거예요. 이거 근데 그렇게 비싼 돈 들이지 않고 그냥 어, 일, 이만 원짜리 이런 반팔티나 아니면 뭐 삼, 사만 원짜리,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앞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데 그냥 민자티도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이뻐요. 민자티 입으실 때는 그냥 목걸이 같은 걸로 포인트 하나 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 그냥 심플한 이 티를 어떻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랐을 때 이렇게 걸어서 옷걸이에 걸어서, 어, 그냥 물로 축축하게 한번 적셔주세요. 그러면 원단이 얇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팔이 업-, 감춰지죠. 이렇게 딱 접어서 그냥 우리 꽈배기 도너츠 돌리실 때 보셨죠? 이렇게 돌돌돌 꽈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꼭 <laughs> 꽈배기 도너츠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끝에 고무줄로 하나, 어, 채워주시고요. 그래서 끝에다가 고무줄로, 어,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어, 요즘 햇빛 따뜻하잖아요. 그냥 베란다 있는 데다가 햇빛 비치는 데다가 이렇게, 어, 빠르면 반나절 아니면 하루 정도만 이렇게 말리시면, 그리고 딱 폈을 때 이런 물기, 그러니까 축축한 느낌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지 입었을 때도 주름이 펴지질 않아요. 이게 단점이 뭐냐면, 어, 빨고 나면 주름이 처음처럼은 그렇게 안 잡히는데 또 빨고 나서 또 물, 뿌려서 이렇게 만드시면 또 처음처럼 그렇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입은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됐는데 이게 만약에 말랐다 생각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셨을 때는 이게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 티도 이렇게 지금 주름이 잡혀 있어서 이렇게 볼 때는 작아 보이는데 입으면 그렇게 사이즈 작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쭈구리가 잡혀서 주름이 잡혀서 뱃살 같은데 오히려 티 안 나게 그렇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집에 있는 티로 아이들 것도 그렇고 또 뭐 신랑분들 것도 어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원단이 꼭 이 티만이 아니라 또 남방인데 너무 박시한 거 말고 어느 정도 이렇게 라인이 잡힌 그런 남방들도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정말 어, 세련되게 그리고 빈티지하게 그런 느낌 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제가 남방은 다음에 한번 다시 소개해 드리기로 하고, 음, 이렇게 해서 이런 흰 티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렇게 청바지, 청바지에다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좀 다른 칼라 한번 칼라 코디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그냥 검정인데 이거는 지금 제가 손 대기 전에, 어, 원래 그 상태의 옷이에요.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고요. 이거는 제가 지금 이거 입은 거보다는 조금 더 톡톡해서 아마 주름 잡아놓으면 훨씬 그 주름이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어, 제가 잡아갖고 나왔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짠, 이렇게 됐어요. 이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좀 연한 청바지에다가 이런 식으로 입어도 이쁘고, 어, 이렇게 블랙이니까 이렇게 화이트 바지에다가, 어, 이렇게 입어도 엄청 시원해 보여요. 위에가 블랙이라 더워 보일 것 같은데 밑에 하의를 화이트 팬츠로 이렇게 코디를 하면 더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이뻐요. 어때요, 여러분? 만들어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또 다른 하나는, 음, 제가 카키, 제, 저 입은 똑같은 디자인에 요거는 컬러가 카키 컬러예요. 여름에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브라운, 베이지, 카키 그런 톤에다가 이렇게 연한 바지. 음, 이렇게 받쳐도 시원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베이지 바지 그렇게 받추셔도 이뻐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음, 여름에 간편하게 또 세련되게 그리고 정말 가성비 짱 저렴한 그런 티로 정말 고급스럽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꿀팁을 가지고 나왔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꿀팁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